혼합물의 분리. 자, 우리가 이 단원에서 제일 처음에 배웠던 게 순물질과 혼합물을 이제 분류를 했단 말이야. 자, 순물질 같은 경우는 한 가지 물질로만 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한 가지 물질로만 되어 있는 거를 순물질이라고 하고, 혼합물 같은 경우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여러 가지 물질로 이제 여러 가지 물질이 합쳐진 거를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다 요게 순물질, 요것도 순물질인데 요 순물질끼리 같이 있으면 혼합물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이 혼합물을 분리를 할 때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물질의 특성을 가지고 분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물질의 특성이라는 게 다른 물질과 구별되는 고유한 성질을 얘기를 해서 뭐 예를 들어서 냄새, 맛, 밀도, 용해도, 끓는 점 이런 것들이 있지. 그래서 얘네들을 분리를 할 때 만약에 어떤 두 물질이 끓는 점이 다르다. 그러면 끓는 점 차이를 이용해서 분리를 하는 거고, 밀도가 다르다. 그럼 밀도를 이용해서 분리를 하는 거야. 그래서 오늘은 요 두 가지에 대해서 이제 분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울 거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우리가 또 배웠던 용해도 이런 것들을 가지고 분류를 하는 그런 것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물질의 특성에 맞게 뭐 끓는 점이면은 끓는 점, 밀도면은 밀도에 의해서 얘네들을 이런 식으로 분리하는 그 과정에 대해서 배우게 될 거야. 자, 그래서 지금 책에 나오는 끓는 점 차이를 이용해서 분리를 할 겁니다. 자, 이 끓는 점 차이를 이용해서 분리를 할 때는 자, 증류라고 해서 이 액체 혼합물을 가열을 해서 이제 액체 혼합물을 가열을 하면은 얘가 이제 기체가 되겠지? 그 기체를 다시 냉각을 해서 순수한 액체를 얻는 방법을 우리가 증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막걸리에서 소주를 얻는다든가 아니면 이제 바닷물에서 순수한 물을 얻는다든가 그런 것들이 이제 증류를 이용해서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이제 그림에 보면은 자, 물이랑 에탄올이 있는데 물이랑 에탄올이 섞여져 있어. 얘네들이 섞여져 있으니까 이제 얘네들을 어떻게 이제 분리를 할 거냐면, 자, 얘네 지금 끓는 점이 달라. 여기 그림에 보면은 에탄올 같은 경우는 78도씨에서 이제 끓는 점이 나타나기 때문에 에탄올은 78도씨가 되면은 이제 액체에서 기체로 바뀌게 되는 거야. 78도씨가 넘어가면은. 근데 물은 100도씨가 끓는 점이기 때문에 100도씨에서 이제 물이 끓어서 나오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여기 이제 그림에 있는 것처럼 알코올 램프로 열을 가해서 여기 위에 이제 온도계도 있지. 그래서 뭐 대충 한 80도 정도로 유지를 해주게 되면은 주로 에탄올만 끓어서 나오겠지. 그럼 여기서 에탄올이 이제 기체가 돼서 가서 여기 이제 요 관을 통해서 쭉 가는데 여기 이제 찬물이 있으니까 기체가 쭉 들어가다가 여기서 이제 다시 기체가 액체로 바뀌면서 여기에 에탄올만 모이게 되는 거야. 자, 다시 정리를 하면은, 자, 에탄올이 끓는 점이 물보다 낮기 때문에 78도씨였지. 그래서 78도씨에서 80도 정도로 유지를 해주게 되면은 에탄올이 먼저 끓어서 기체가 돼서 나온다. 그거를 다시 찬물로 냉각을 시켜주게 되면은 에탄올만 끓어서 이제 증기가 돼서 나오기 때문에 에탄올만 냉각을 시켜서 우리가 이제 에탄올만 분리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지. 요게 증류가 되는 거야. 그래서 끓는 점 차이를 이용할 때는 온도가 낮은 애부터 먼저 끓어서 나오는 거를 냉각을 시켜서 얻는 방법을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 책에 나오는 건데 이제 곡물을 발효해서 만든 술이 이제 막걸리인데, 막걸리에는 에탄올, 그러니까 소주의 원료가 되는 에탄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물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얘를 이제 끓이게 되면은 에탄올이 끓는 점이 낮기 때문에 에탄올이 증기가 돼서 올라가는 거야. 이건 옛날에 하던 방법이야. 그래서 여기 올라가서 증기가 돼서 올라가는데 여기 위에 찬물이 있으니까 다시 냉각이 돼서 에탄올만 여기 이쪽으로 소주꼬리를 이용해서 빠져나오게 되는 거지. 똑같은 방법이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제 바닷물 같은 경우를 바닷물을 이제 이런 장치에다가 연결을 한 다음에 이제 뜨거워지면은 물만 증발을 해서 올라가는데, 여기에 이제 물방울이 맺히면서 이제 물만 따로 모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증류 방법이, 이런 것들 전부 다 끓는 점 차이를 이용해서 분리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책 맨 밑에 나오는 원유의 분리라고 해서 우리가 지금 일상생활에서 쓰는 보통 이제 기름이라고 얘기를 하지. 뭐 휘발유, 등유, 경유 이런 것들은 이제 다 끓는 점 차이를 이용해서 분리해서 만든 것들이거든. 그래서 그 맨 처음에 땅 속에서 그 석유를 채취를 하면은 원유라고 해서 여러 가지 기름들이 다 섞여져 있는 물질을 원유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유를 지금 여기 나오는 장치를 이용을 해서 끓는 점 차이를 이용해서 얘를 이제 분리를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원유를 여기다가 가열해서 넣게 되면은 이 증류탑에 넣게 되면은 끓는 점이 가장 낮은 애부터 끓어서 나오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제일 위에 끓는 점이 가장 낮은 게 석유가스, 그 다음이 가솔린, 그 다음에 등유, 그 다음에 경유, 그 다음에 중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아스팔트가 나오게 되는 거야. 자, 요거 외워야 된다. 책에도 나와 있지만 석유가스, 가솔린, 책에는 휘발유라 돼 있으니까 휘발유라고 알아두면 되고, 그 다음에 등유, 그 다음에 경유, 그 다음에 중유, 그 다음에 아스팔트 해가지고 요 순서 알아둬야 된다. 끓는 점이 몇 도신지는 몰라도 된다. 끓는 점이 몇 도신지는 필요 없고, 끓는 점이 비슷한 물질끼리 분리를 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이 뭐냐, 이 물질들이 지금 석유가스부터 아스팔트까지 쫙쫙쫙 나오게 된다는 거 알아두면 됩니다. 이제 밀도 차이를 이용해서 분리를 할 겁니다. 자, 고체 혼합물을 분리를 할 건데, 고체는 이제 당연히 안 섞이지. 그래서 이 고체 혼합물을 분리를 할 때는 두 고체의 밀도가 중간이 되는 액체를 이용해서 분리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 책에도 나오는 볍씨를 분리를 할 때 이제 소금물을 이용해서 분리를 하게 되는데, 좋은 볍씨가 밀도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쭉정이가 밀도가 제일 작고 소금물이 그 사이가 되어야 돼. 왜냐면 만약에 이 소금물의 밀도가 쭉정이보다도 적으면은 둘 다 떠오르니까 우리가 얘네를 분리할 수가 없게 되는 거야. 그래서 하나는 뜨고 하나는 가라앉게 하기 위해서 분리를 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보면은 지금 쭉정이가 쭉정이가 소금물보다 밀도가 작기 때문에 쭉정이가 떠오르고, 그 다음에 이 좋은 벽시가 소금물보다 밀도가 크기 때문에 깔아앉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이 둘을 분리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지. 이거 외에도 이 달걀 같은 경우도 밀도가 다른 거야. 그래서 신선한 달걀 같은 경우는 밀도가 크기 때문에 깔아앉지만 오래된 달걀 같은 경우는 밀도가 작기 때문에 떠오르게 된다. 여기서 이제 이 소금물도 마찬가지로 얘네 둘의 밀도가 중간이 되게 해서 이제 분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체 혼합물을 분리를 할 수 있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액체 혼합물을 분리를 할 때는 이제 조건이 있는데 서로 섞이지 않아야 되고, 그 다음에 두 액체를 분별 깔때기를 이용해서 분리를 해야 된다. 자, 요거 중요하다. 요거는 별표 쳐놓고 서로 섞이지 않고, 그 다음에 요 기구 이름을 좀 많이 물어보거든. 분별 깔때기라고 해서 분별 깔때기를 이용해서 분리를 하는 겁니다. 자, 뭐 얘는 어떻게 이제 분리를 하냐면, 자, 여기서 예를 들어서 물이랑 그 다음에 이제 식용유랑, 잘 안 보이네. 식용유랑 분리를 하게 되면은 식용유가 이제 기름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물 위에 뜨겠지. 그래서 물이랑 기름이랑 식용유랑 섞어 놓고 가만히 놔두면은 밀도가 큰 물은 깔아앉을 거고 밀도가 작은 식용유는 떠오르게 될 거야. 그러면은 이제 얘를 꼭지를 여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아이씨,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마개를 열어야 된다. 마개를 닫으면 안 나온다. 마개를 먼저 열고 그 다음에 이 꼭지를 열면은 밀도가 큰 물질부터 이렇게 쑥 나오겠지. 그래서 이제 물을 먼저 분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꼭지를 닫으면은 자연스럽게 위에 식용유만 남게 되는 거야. 그래서 액체 혼합물을 분리를 할 때 아까 조건이 섞이지 않아야 돼. 섞이지 않고 당연히 밀도가 달라야겠지. 밀도가 다른 두 물질을 이런 식으로 밀도가 큰 물질부터 먼저 분리를 해서 사용을 하면 된다. 그 책에 보면은 이제 물, 식용유 외에도 뭐 다른 물질을 비교하는 게 나오니까 이런 것들 외워두면 됩니다.